근데 왜 오늘 또 저의 마음의 고향에는 또 왜 온 거야?
팀을 나눠가지고 여기 패션 대전 같은 거 좀 하나.
아, 진짜?
아, 진짜?
아, 진짜?
결이 완전 다르겠다.
진짜 다르겠다, 결.
일단 그럼 행위 좀 진주 좀 해주고 계세요.
아, 내가 진주 좀 해줄게.
아니, 아니야.
아, 있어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니.
내가 해줄게. 아, 제가 다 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아, 있어봐.
다 할 수 없지만 오빠 가는 건 싫어요.
정남이는 이경이 해주잖아. 지금 시간이 없는데.
아니.
아, 있어봐. 좀 해보고 나서 얘기해. 어? 나쁘지 않은데?
진짜?
어.
괜찮나?
아니, 평소에 네가 안 하는 스타일이야.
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안 어울리니까 안 하지.
아니, 그게 아니야. 패션을 자꾸 시도해봐야 된단 말이야.
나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.
아니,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니까. 근데 그지?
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.
자꾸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.
어?
어때?
좀 나쁘지 않아.
아니, 그러니까 뭐 나쁘지 않잖아. 왜 네가 이상하다고 생각해, 네 스스로를.
근데 약간 화보 느낌 좀 난다.
아니, 화보 느낌은 아니고.
이국적인 느낌이 좀 사네요.
아니, 이국적인 건 아니고. 아니,
그냥 내가 하는 말이 다 마음에 안 드는 거겠지.
아니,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이국적이지 않은데 왜 이국적이래. 근데 이 모자 너한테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? 이 모자는 나쁘지 않지?
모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, 생각보다.
그지?
네. 근데 오히려 얼굴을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부었으니까.
아니야. 좀 있으면 붓기 빠지지.
그럼 이거를 이경이를 어떻게 가야 되지?
아, 저 봐주시는 거예요?
아, 있어 봐봐.
형, 언제 다 돼요?
어? 아니, 이거. 아니, 이게 있어봐. 저기, 있어봐. 아니, 많이 났구나. 아, 열심히 한다.
네,
아파. 배워 일 안 할 거지?
아, 아니요. 왜?
아, 좋다, 좋다.
하나씩 여기서 하나씩 입혀주세요.
따라온다.
네.
있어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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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다니고 있습니다.
일로 와봐. 아, 레드로 가자, 레드로.
아, 컨셉을.
아니, 이게. 있어. 와, 이거 예쁘다, 이거.
제 겁니까?
이거 보자, 사이즈. 딱 보니까 옷이 나온다, 이제.
아니, 근데 네, 바지부터 입혀주면 안 돼.
아니, 원래 레깅스, 아니, 그 자전거 사이클 있잖아.
아, 사이클. 아, 이거 좀 그렇긴 한데.
우리 사고 놓은 게 아니라.
아, 좀 옮길까요?
아, 있어.
네. 형님, 바지.
이거 한번 해보자. 이거 한번 해주세요, 상님. 네,
바지 입혀주십시오, 형님. 바지예요? 아, 뭐 위에 자꾸 위에만 입혀.
<laughs> 있어봐. 그러니까 아니, 이게 바지가 좀 있어야 되는데.
바지를 입혀달라니까 왜 자꾸 위에만 입혀? 아니, 바지를 입혀달라니까.
먼저 하고 바지 보러 가자.
바지 보러 간다. 나 거의 지금 마네킹이야. 바지만 형이 하나 골라주면 되겠다.
이거 하나 입어라, 이거.
바지예요? 아, 뭐 위에 자꾸 위에만 입혀. 아니, 바지를 입혀달라.
입고 이렇게 봐라. 머리네, 이거.
아, 또 좋은 옷이네.
아니, 아, 바지를 입혀달라니까.
일단 있어봐.
어. <laughs>
이경이 뭔데? 오.
스카프 좀 두고 가봐라.
차라리 그런 게 낫다.
아, 그래요? 아니, 바지를 입혀달라니까 자꾸 위에만 입혀.
아, 바지가 없어. 있어봐라. 아니, 여기 이야, 전부 바지가 카고 이런 것밖에 없어. 와, 큰일 났네, 이거.